응, 안 돼. 야, 출시 시험 기간이야 지금. <laughs> 쌤들은 지금 제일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 게 어쨌든
40분이야 지금.
쌤 20분 만에 끝낼 겁니다. <laughs> 원래 오늘 문제 같이 좀 풀려고 했는데 I wish 가정법 우리 이거 했던 거잖아, 그지? 왜 if 가정법에서도 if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으면 가정법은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과거 완료형 이렇게 있어서 if 절의 동사가 현재형이면 주절의 동사가 조동사의 현재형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과거형이면 주절의 동사가 조동사의 과거형 would, 뭐 could 이런 것들 플러스 동사 원형이었고요. 그 다음에 과거 완료형이면 if 절의 동사가 had pp 형태, 그 다음에 동사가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 형태 이렇게 됐죠. 자, the point는 뭐였노? 현재형, 과거형, 과거 완료형이라 그래서 그 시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현재형이면 한 시점 뒤인 미래에 대한 이야기다. 과거형이면 현재에 대한 이야기다. 과거 완료형이면 과거에 대한 이야기다. 이게 더 중요한 개념이었어요. 그게 가정법이었고, 자, 그 중에서 이제 I wish 또는 뭐 가정법을 나타내 주는 게 I wish, as if, 뭐 with, without, but for 많단 말이야. 고등부 가면 이제 더 배우게 될 건데 I wish 가정법은 어쨌든 뭐 하면 좋을 텐데라는 가정을 나타내요. 그 다음에 could speak, could understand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서 I wish 가정법의 동사가 지금 과거형이죠. 뒤에 문장 자체가 종속절의 문장이 과거형이네. 그럼 요거는 이제 가정법 과거가 돼서 현재에 대한 이야기를 나타낸다야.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무조건 I wish I could만 사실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I wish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냐, 동사의 과거형 뭐 이렇게 나오냐, 이건 어쨌든 과거형이니까 가정법 과거가 되고요. 현재에 대한 이야기를 나타내요. 근데 I wish 다음에 주어 had pp, 그러니까 주어 had pp 이건 뭐예요? 과거 완료 형태제. 과거 완료 형태가 나오면 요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는 거지. 그러면 I wish you had come yesterday. 나는 네가 어제 왔었으면 좋을 텐데, 이건 뭐야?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타낸단 말이야. 그죠? 단순 과거형이면 현재에 대한 이야기. I wish that you could come right now. Right now 없어도 그냥 you could come 해, 나는 네가 오면 좋을 텐데. 언제? 지금. 그죠? Could come이니까 과거형이니까. 근데 I wish you had come 하면 뭐야? 아, 과거에. 뭐 여기 어제라는 그 친절하게 적어놨는데 없어도 아, 과거에 네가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렇죠? 포인트는 이제 요 뒤에 있는 동사가 과거형이냐 과거 완료형이냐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과의 오릴 문법을 들어가겠습니다. 55쪽, 아니다, 56쪽. 그래서 우리 금요일 날은 사과 본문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알겠지? 사과 본문하고 토요일 날 3, 4과 관련된 문제 좀 풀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한 주 더 남았으니까 좀 더 추가해서 다른 건 뭐 외부 지문 이런 거 없지?
네, 없어요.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간접 의문문에 대한 이야기지. 간접 의문문이 이런 거잖아. I want to play the piano 했을 때 to 부정사의 주체가 내가 원하고 내가 치는 거였어요. 그죠? 나는 피아노 치는 것을 원해. 이렇게 됐죠. 그지? 근데 나는 원하는데 주어는 일단은 동사입니다. 근데 to 부정사의 주체가 다른 어떤 주체가 있을 때 그녀가 라고 했을 때 나는 그녀가 피아노 치기를 원해 라고 했을 때 요때는 그녀가를 그냥 she라고 적을 수 없잖아요. 주어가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 목적격 her로 적는다. 목적격으로 적는다. 그런데 그냥 목적격만 적으면 I want her. 난 그녀를 원해. 뭐 이상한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전치사 for를 쓰더라. 그래서 요애가 기본적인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개념이었죠. 그죠? 의미상의 주어라는 개념이었고 근데 for 목적격 말고 또는 of 목적격이나 of 명사 이렇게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여기도 for도 마찬가지 명사 나올 수 있습니다. 그냥 of로 오는 경우는 사람의 뭐였노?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주는 형용사가 앞에 있을 때, 그지? of 목적격으로 쓰더라. 이런 것들이 있었죠. 자, 그 중에서 일단은 이런 문장도 있겠지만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로 이어지는 문장이 사실은 더 많이 의미상의 주어를 씁니다. 가주어 진주어로. It was much cheaper. 훨씬 더 싸다. 뭐가? To stay there. 거기에 머무르는 것이. 얘가 주어죠. To stay가, 그죠? 근데 누가? 만약에 for them이 없으면 거기에 머무르는 것이 훨씬 더 싸다라고 하면 모든 사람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거기에 머무르는 것이 싸다라는 이야기인데 아, 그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단 말이야. 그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을 때 to stay 앞에 for them 이런 식으로, 그죠? for 목적격 썼죠. It was easy. 자, 쉽다. To speak English with foreigners. 자, 외국인과 영어를 말하는 것이 쉽다. For her이 없으면 모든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것이 쉽다라는 의미인데 그녀가 라는 표현을 쓰고 싶으면 이렇게 for 목적격을 쓰더라. 그게 의미상의 주어라는 개념이었죠.
그래서 아까 전에 나왔듯이 뭐 이런 it was 형용사 이렇게 외울 필요는 없다. 그냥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for 목적격으로 쓸 수 있는데 of 목적격은 이런 것처럼 kind, nice, clever 뭐 또 뭐 똑똑한, 친절한, 그죠? 어리석은 뭐 이런 것들 있죠. 요런 어떤 성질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for 목적격이 아니라 of 목적격으로 쓰더라. 요 정도만 가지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늘 마지막 관계대명사까지 할게요. 자, 관계대명사. <coughs> 뭐 기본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 다 뭐 알고 있기 알고 있을 거니까 포인트들만 이야기를 할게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선행사에 따라서 주격과 소유격과 목적격이 있었다, 맞지? 그래서 이 표 하나 기억하고 있죠? 사람이냐, 사물, 동물이냐에 따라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에 들어갈 수 있는 관계 대명사들이 달랐어요, 맞지? 그래서 그다음에 뭐 상관없이 쓸 수 있는 that 같은 것들도 있었죠. 소유격은 없고 주격과 목적격에서 이런 것들이 있었고, 어쨌든 간 기본적으로 관계대명사 문장은 I have a dog 두 문장이에요. It runs very fast 해서 두 문장인데 공통된 명사가 있을 때 관계대명사로 묶어주는 거야. 그러면서 하나의 문장으로 연결시켜주는 거였지. 그래서 요때 내가 개를 가지고 있고 그 개가 그러니까 it 없어지면서 runs very fast인데 중간에 이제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뒤에 동사부터 시작하는 게 이제 주격이었어요. 그죠? 주격은 동사부터 시작할 것이고 소유격은 뒤에 명사, 일반 명사가 올 것이고 뭐뭐의라는 의미. 목적격은 당연히 주어 동사가 옵니다. 뒷문장에서 목적어가 빠졌으니까. 그죠? 그래서 어쨌든 간 관계대명사 이렇게 만들어지면 관계대명사는 기본적으로 뒤에 문장이 앞에 있는 선행사 꾸며주는 형용사 문장이다. 그죠? 나는 개를 가지고 있다. 그 개가 아주 빨리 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일 때는 그렇게 해석하고 일반적일 때는 나는 아주 빨리 달리는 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 되는 게 정석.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는 뒤에 동사가 오더라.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뒤에 목적어가 생략되더라. I know the boy. You met him yesterday 해서 요 him이 목적어고 the boy랑 같은 대상이니까 생략하면서 who나 whom이나 that으로 연결시켜주고 you met yesterday 했죠. 어쨌든 간 뒷문장에 앞에 있는 the boy를 꾸며줍니다. 요거까지, 그지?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게 우리가 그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라든지 생략할 수 있는 부분들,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할 수 있더라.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더라. 여기서도 봐라. I know the girl. 그 다음에 그녀는 해서 she 없어지고 who is 또는 that is 이렇게 나왔잖아. 요거는 생략 가능하죠. 그죠? Who is 생략 가능하더라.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주격 비동사 목적격은 생략 가능하더라. 그 다음에 플러스는 또 이제 용법이 관계대명사가 지금처럼, 지금은 사실 안 나왔는데 지금처럼 그냥 아무런 제재가 없거나 콤마가 없는 게 우리 한정적 용법이라 그러죠. 제한적 용법, 한정적 용법이라 그러고요. 포인트는 이제 계속적 용법 이런 것들이 있었죠. 계속적 용법은 콤마 있는 거. 문장에서 만약에 여기서 콤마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문장이 끝난 거다라고 생각해 주라 그랬지. 그러면서 요 자리에 콤마가 있으면 요건 이제 계속적 용법인데 요 자리에 that은 쓸 수 없다. 이런 우리 약속 하나 있었죠. 그래서 뭐 요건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 사과에서 들어갔었으니까 관계대명사 기본만 좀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하나만 요런 것처럼 사실 문장 끝에 바로 이렇게 이렇게 붙어지면 쉽지, 그지? 바로 쉽게 이어질 수 있는데 이건 다 지금 문장 끝에 붙어 있는 경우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선행사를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 해서 어떤 문장이 딱 있는데 요 선행사야. 선행사고 얘네들처럼 관계대명사가 연결시켜주고 이어지면 뭐 주어든 동사든 없어질 수 있는데 어쨌든 얘가 이어지면 그냥 바로 이렇게 해서 끝낼 수 있는데 주어 동사 있는 문장이 있는데 주어가 있고 어떤 이 주어나 선행사가 주어이거나 선행사가 왔어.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 문장이 선행사를 쫓아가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동사가 이 뒤에 나오는 경우들이 있죠. 그죠? 포인트 뭐냐면 항상 선행사를 잡아라는 거야. 뒷문장에서 관계대명사 만들 때 선행사를 잡아서 선행사 뒤에 붙여야 된다는 거야. 그냥 문장 중간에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내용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시고.